안녕하세요. 수술을 마친 이강덕님을 모셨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요, 이리시 동산동 우벌교 수도원에 살고 있는 이형덕 교무고 속명은 이강덕 교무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혹시 심대무 교수님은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네, 신교무님은 저희들은 원대 병원 하면은 친근감이 와 있잖아요. 그래서 고향에 온 기분도 들고 부모님을 만나러 가는 그런 기분도 들고, 이 허리가 이렇게 많은 세월을 아파하고 고통하면서 여러 교무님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신교무님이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계셔서 의술이 아주 철중하셔서 치료를 하시면은 잘하니까 서슴지 말고 그냥 수술을 하라는 교무님의 건의를 많이 받았는데, 그래도 세간에는 허리는 좀 위험하다, 천천히 최악에 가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셔서 미루어 왔었는데, 이번에는 어찌할 수 없는 관계 때문에 이렇게 수술을 맡기보다가 하는 자신감이 있는 그런 마음으로 임했는데, 교수님을 뵈면은 참 포근하십니다. 어떻게 사랑스러운 어머님도 같고 사람을 또는 그 자식을 잘 키우려고 하는 그 아버지의 사랑도 있는 것 같고.
그렇군요. 허리가 많이 힘들어서 오랜 세월 고생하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저희 병원 오기까지 어떠한 치료를 받으셨나요?
여기 오기까지는 별 치료를 못 받았어요. 아프고 하면은 와서 약 타서 먹고 한 며칠 입원도 했다가 또 나가고 그렇게만 했지, 밖에서는 치료를 해보질 못했어요, 허리는.
예, 그러고 이제 수술적 치료까지 선택을 하셨는데요. 예, 환자분께서는 요추 4번, 5번, 그리고 요추 5번과 꼬리뼈 1번 부위로 척추 협착증 소견과 함께 이제 우측 엉치, 허벅지 바깥쪽, 종아리 바깥쪽, 그리고 우측 발 전체로 저린 통증으로 약 한 달 전부터 심하게 이 통증들이 악화되었고, 이제 여기에 주사 치료를 저희가 시행하였으나 이제 다시 걷기 시작하면 재발하는 소견으로 수술적 치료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혹시 수술 후에 어떻게 괜찮아졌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예, 처음에 주사 치료까지 마치고 돌아가라고 하는 그 말을 들을 때 정말로 암담했습니다. 이렇게 통증을 가지고 현실을 적응할 수 있을까? 더 아프면 어찌하나. 그런데 다행히 신 교수님께서 수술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본인이 결정을 하라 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하늘에서 별이 떨어진 것 같이 그냥 이 앞이 막혔던 제 마음속에 확 열린 것 같은, 그래서 두 마음 없이 처음부터 바치겠다라고 하는 신념으로 왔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받고 나니까는 그 통증이 움직일 때마다 왔잖아요. 그 통증이. 근데 그것이 씻은 듯이 없어지니까 과연 소문에 신 교수님의 그것이 출중하시구나 그렇게 느끼고 지금 안분하고 편안해 지금은 입원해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혹시 이강덕님 수술 후 현재 기분이 어떠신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저 기분이요?
예.
수술실에 들어갔을 때 저는 대체적으로 일을 하나를 벌리고 결정 내기까지는 한번 결정이 내려지면은 여러 가지 생각을 안 합니다. 그냥 하나만은, 수술 하나만은 생각하고 완쾌 된다라고 하는 거기까지만 생각하지, 이것이 잘못되면 어찌나 이 생각 저 생각 잡음이 없이 그냥 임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지금의 며칠을 살면서 이게 좋아지고 있으니까 정말로 수술을 잘했구나. 그 나가서 나 같은 환자가 있을 경우 이 권선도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괴로운 그 현실에서 살다가 이렇게 정말로 다른 세계 같은 현실이 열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럼 아까 말씀하신 이제 허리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환자 여러분들, 누구나 내가 아프면 약도 많고 의사도 많고 다 그러죠. 그런데 다 말씀을 하시는 사람들이 자기의 생각을 전하는 것이지 그분이 내 몸을 맡길 만한 의술을 가지고 있는 의사 선생님은 아니시잖아요. 그런데 환자는 다 그걸 받아들이고 있지 않아요. 그게 결정을 못 내리고 그러는데 참 고통은 있었다가 없다가 없다 있다 그런 것이 현실인데, 제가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정말 어떤 다른 세계 같은 세계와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망설임 없이 우리 원광대학 심대문 교수님을 찾아서 수술을 좀 잘 받고 건강한 희망찬 새해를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